아니, 제 손이 왜 이렇게 거대해졌죠? 이건 키보드인가 리모콘인가? 미니 배열 키보드의 매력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우비입니다. 오늘은 독특한 배열의 키보드 Hola, 그리고 조그만 Hola mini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우선 제 커키 인생 첫 사십 배열 키보드예요. 처음 육십 배열 키보드를 샀을 때 이걸 쓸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요. 이 Hola mini를 제가 실사용할 수 있을지 저 스스로도 궁금합니다. 천에 곱게 쌓여진 정말 작은 하우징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기판도 작아요. 왜 그냥 작을 뿐인데 귀여운 느낌이 들까요? 보강판은 피씨. 다양한 폼들이 있고요. 나사와 렌치, 가스켓과 본폰, 그리고 여분의 daughterboard가 있습니다. 이 하우징은 상당히 dark한 red 컬러예요. 이 mirror 피브이디 무게추는 물방울을 떨어뜨렸을 때 나타나는 웨이브 같아요. 본폰 옆에 Hola mini 음각이 깔끔하게 있어요. 미리 준비해두면 너무나 든든한 스테빌입니다. 조립할 때 시간을 많이 단축시켜줘요. 스위치는 Cherry MX2A Black, 일명 사시늑이라는 별명이 있죠. 키캡을 한참 꽂아보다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스페이스바 kit을 안 샀더라고요. 그래서 촬영을 중단하고 고민하다가 저의 구세주 Osume를 떠올렸어요. Osume 패키지는 number pad나 스페이스바가 다 포함되어 있어서 이런 사태에 대한 걱정은 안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선택한 Osume 딸기우유 키캡입니다. 마침 하우징과도 찰떡이고 귀염귀염한 각인의 Osume 키캡이 이 작은 배열 Hola mini의 매력을 더 살려주는 느낌이었어요.
타이핑은 잠시 후에 해보고요. 또 하나의 Hola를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Hola mini 옆에 number pad가 붙어있는 디자인이에요. 호기심을 자극하는 디자인이랄까? 위아래로는 짧고 가로는 긴 디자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이 너무 제 취향이에요. 이건 잘하면 실제 사용도 가능할 것 같아요. 스테빌은 나테빌, 보강판은 알루로 build해볼게요. 스위치는 Catmint. 제가 no foam build할 때 고려하는 스위치 종류가 많지 않은데요. Catmint는 그중에 애착이 가는 스위치예요. 세일할 때 쟁여놔야 합니다. Little Ghost입니다. 먹색과 연핑크 컬러 조합이 블랙 하우징에 정말 잘 어울리는 키캡이에요. 자, 이렇게 Hola 그리고 Hola mini를 조립했습니다. 일단 책상에 올려뒀을 때 정말 예뻐요. 깔끔하고 미니멀한 데스크 테리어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노려보세요. 근데 실사용을 해보려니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F열도 숫자열과 특수기호도 없지, 세미콜론이나 따옴표도 없고 방향키도 없고 delete 홈키 같은 것도 전혀 없으니까 이걸 과연 어떻게 매핑을 해서 써야 되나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고민과 시도를 해보면서 일단 Hola 오십 배열은 제게 맞는 key mapping을 나름 찾았습니다. 좌시프트로 쪼개면 더 유용하겠더라고요. 나중에 저는 다시 시도해보기로 했어요. 일단 저는 이렇게 세팅했고요. 나름 쓸만하다고 느끼고 있어요. 꼭 한번 잘 적응해보고 최적의 key mapping을 찾으면 여러분께 공유할게요. 타이핑 사운드 들어볼게요.
오늘의 결론, Hola mini는 적응이 좀 힘들 것 같은데 오십 배열인 Hola는 조금만 익숙해지면 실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부작용은 손이 거대해 보인다는 거고요. 근데 너무나 작고 귀엽습니다. 그리고 정말 나만의 스타일로 keymapping을 해서 어떻게든 한계를 극복하고 싶은 일종의 정복력을 자극하는 키보드라는 점이 매력입니다. 육십 배열까지 잘 적응하신 분들은 꼭 한번 이 독특한 키보드 배열에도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곧 찾아올게요. 안녕!